지금 현재 몸이 어디가 아프세요?
예, 가장 큰 문제는 제가 간이 안 좋아요. 이제 어릴 때부터 B형 간염 보균을 가지고 태어난 것 같습니다. 이제 다른 분들도 B형 간염이 가족 중에 있기 때문에 그래서 B형이 지금 활동성으로 전환돼 가지고 전환된 지가 한 지금 몇 년 됐어요. 몇 년 돼 가지고 이제 약을 먹었었는데 이제부터 약을 끊고 이렇게 치료를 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머리 쪽에가 항상 좀 둔한 느낌, 멍해가지고 그런 느낌이 계속 있고요. 그래서 기억력이 현저하게 아주 병적으로 안 좋은 그런 좀 상태입니다. 그리고 또 설계 쪽에 이제 그게 뭐 병명이 있는데 병명은 모르겠습니다. 이제 설계 쪽에 이렇게 아주 두껍게 한 절반 정도가 벽이 이렇게 두껍게 형성되어 있는 그런 상태예요. 그래서 이제 그것도 이제 음식 같은 거, 조미료 같은 거 많이 들어가 있는 음식을 과다하게 먹을 때 이제 좀 통증이 유발되는 그런 좀 상태고요. 그리고 이제 배가 좀 안 좋은 게 감기 같은 거 걸리면 좀 항상 마무리가 잘 치료가 안 되면 폐 쪽으로 기관지 쪽으로 문제가 발생하고, 그래서 항상 감기 걸리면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이제 기관지 영향이 안 오도록 좀 기관지 쪽이가 많이 약한 것 같습니다. 큰 문제들은 보통 이 정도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.
그럼 지금 현재로서는 제일 이제 불편한 게 몸이 무겁다. 몸이 무겁고 잠도 약간의 불면이 있으신 거네요. 그러니까 이렇게 치료를 받고 나면은 그렇게 올 수가 있어요. 그게 한마디로 그동안은 이제 약도 먹고 해가지고 신경들이 무뎌지고 이랬던 게 다시 다 살아나거든요. 그러면서 다시 이제 하나하나 끄집어내는 거예요. 치료라는 게, 이 치료는 이제 완전히 근본을 다 치료를 해버리니까 옛날에 약 먹던 방식은 눈에 안 보이게 이렇게 소파 밑으로 밀어넣었다라고 생각하시면, 지금 이제 치료 과정은 일단 그 소파 밑에 치워놨던 것부터 다 끄집어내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제 명현 반응이라고도 하는데, 한동안은 오히려 더 몸이 안 아팠던 데도 아프고 막 이럴 수도 있어요. 근데 그 한 며칠만 딱 지나시면 몸이 엄청 가벼워지죠. 이제 몸이 정상으로 회복이 되니까. 그래도 이제 지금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것처럼 뭐 어디 몸이 안 좋거나 새롭게 이렇게 불편한 게 있으면 바로바로 말씀을 해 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. 예, 그러면 이제 그런 부분들 위주로 해가지고 쭉 저도 이제 집중 치료를 하게 되니까 훨씬 빨리 이제 그런 힘든 거를 지나가실 수 있거든요.